근데 난 혼자 왔잖아? 아, 자, 너무 크게 말했어. 너무 민망해. <laughs> 우와. 아, 제발 이러지 마세요. 너무 무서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란입니다. 아하. 오늘은 내가 또 혼자서 어딜 왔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늘은 옐언니가 혼자서 롯데월드에 왔습니다. 나 진짜 벌써부터 창피해서 죽겠어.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나 진짜. 지난번에 제가 하이디라오를 혼자 갔다 왔잖아요. 그때 약간 용기를 얻어서 오늘은 좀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롯데월드를 혼자 와봤습니다. Let's go! 우! 롯데월드 오면 교복 정도는 입어줘야지. 오, 미쳤다. 너무 예쁘다. 뭐 입어? 어떡해? 와. 짠! 지금 완전 학생 같죠? 나 지금 나이 삼십인데. 어머! 어, 뭐, 뭐, 뭐야, 좀 귀여운데? <laughs> 여기 지금 이, 명찰도 있습니다. 어때, 최예린? 야, 삼 학년 팔 반 최예린이다. 빵 사와라, 얘들아. 아, 빨리 나갈게요. 어, 나 진짜 지금 그냥 수학여행 온 학생 아니냐고. 나 진짜 얘들아 어딨니? 얘들아, 나 빼고 다 어디 간 거야? 나 창피해, 진짜. 어, <laughs> 진짜 창피해 죽겠다. 아! 오! 와! 여기 포켓몬이야, 뭐야? 어머, 놀이동산 오니까 너무 신나네요, 진짜 얘들아. 근데 일단은 지금 입장을 했는데 여기서 필수로 해야 될 게 있어. 머리띠를 써줘야겠지? 어, 롯데월드 왔으면은 내가 여기 왔다라는 걸 좀 증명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난 약간 롯데월드 오면은 롯데월드 왔어요 하는 티 팍팍 내는 그런 게 좋거든요.
누나, 이거.
이거, 이거. 롯데월드 왔어요 이런 느낌. 아! 어떡해! 지금 나, 나 너무 신났어요. 지금 약간 부끄러운 것도 잊었는데 솔직히 롯데월드의 꽃은 매직 아일랜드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왔으니까 어, 어 팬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어, 찍어, 찍어, 찍어. 어, 우리 커플. 언니, 언니. 사랑해. 재밌게 놀아요. 안녕. 오자마자, 오자마자 알아봤어. 나 진짜. 나 등에서 땀이 줄줄 나. 내가 안 그런 것처럼 보이겠지만 나 지금 굉장히 땀이 나. 그래서 일단 최대한 사람이 없는 <laughs> 쪽으로 가고 있어. 내가 가는 이 길 아무도 없다. 매직 아일랜드로 let's go. 와! 여기 오면 또 이제 사진 찍어야 되잖아요. 봐봐. 여기 성 배경으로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나 막 사진 찍어달라고 남한테 막 이렇게 말 못하는데 사진 찍어달라고 말해야 되는데 진짜 지금 민망해서 말을 못하고 있거든요. 어떡하지? 아, 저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찍어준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오. 오, 나 진짜 학생 같아. 나 진짜 열, 열여덟 살 같아. 어떡하지? 오, 잘 나왔어. 이거 봐. <gasps> 잠깐만. 지금 아틀란티스를 타고 싶은데 저거 설마 <laughs> 저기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는 거 지금 줄이야? 어, 이거 말이 돼? 말 안 돼. 이거 말 안 돼. 아틀란티스에도 싱글 라이더가 있다고 해요. 이게 싱글 라이더가 혼자 온 사람들 이제 바로바로 이제 남는 자리에 입장시켜주는 그런 거거든? 근데 난 혼자 왔잖아? 아, 나 너무 크게 말했어. 너무 민망해. <laughs> 입구 안내. 아틀란티스 싱글 라이더. 이게 여기가 줄이면은 출구 쪽에 싱글 라이더 줄을 쓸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와우! 지금 여기 바로 들어왔어요. 와우! 어떡해! 대박 재밌겠다! 우와! 와! 제발 이러지 마세요. 너무 무서워요. 와, 내 목소리 들었어, 얘들아? 나 너무 오랜만에 이런 거 타봐가지고 나 진짜 너무 무서웠잖아, 진짜. 지금 약간 멀미나고 토할 것 같아가지고 좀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놀이공원 국룰 음식 같은 거 있잖아. 추러스나 콜팝 같은 거. 나 진짜 그런 거 안 먹은지 진짜 오래됐어. 어떡해. 아, 나 진짜 나 청소년 된 것 같아요. <laughs> 청소년 할인 같은 거 안 되나? <laughs> 아, 민망해. 아, 씨. 아, 씨, 쪽팔려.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우. 음! 야, 내 허기는 이 추러스 하나로 채워줄 수 없어. 콜팝 한번 먹어볼게요. 짠! 한적한 곳에 자리 잡고 지금 한번 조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틀란티스 타서 지금 기운이 없어. 음! 음, 맛있어. 이제 다음 놀이기구를 타러 갈 건데 바로 프렌치 레볼루션. 여기 싱글 라이더 있어가지고 이거 타러 가겠습니다.
안전바 내리고 다리 사이 보조벨트
타고 올게요. 와, 긴장돼. 어떡해. 아, 무서워, 씨.
프렌치 레볼루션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Let's go! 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뒤에. 어, 아, 토할 것 같아. 아, 토할 것 같아.
어.
고도에 있는
어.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서 오른쪽으로만 맞춰.
아. 와, 이거 너무 이 잠깐 일 분, 일 분 좀 되나? 일 분도 안 되는 이 시간이 진짜 너무 힘들어요, 진짜. 아, 풍경 좋다. 여기 다 같이 놀러 왔는데 나 혼자 이게 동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괜찮아. 너희가 지금 이걸 봐주고 있으면 난 지금 사백만과 함께 지금 롯데월드에 온 거야. 아무도 안 부러워. 근데 여기서 사백만이랑 같이 롯데월드 온 사람 있어? 없잖아. 나야! 그게 나라고! 아무도 없지? <laughs> 자, 회전목마 타보겠습니다. 어, 올라타! 와! 너무 신난다. 오, 예! 움직인다! 와! 재밌다. <laughs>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천천히 돌아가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거지요. <laughs> 약간 여기 낭만적인 비지엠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laughs> 약간 조금 설레는 그런 모먼트로 약간 남자친구 시점 약간 이런 느낌. 이러면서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다가. 아, 왜 찍어? 찍지 마. 열받네 갑자기? 갑자기 열받네? <laughs> 재밌다 그치? <laughs> 마라 고생했어. 그 입냄새 좀 날 것 같은데 만나서 반가웠고 앞으로 열심히 사람들 재밌게 해줘. 자, 지금 실내로 들어왔는데 여기 인생 네컷이 있어. 아, 민망해 혼자 하니까. 아, 뭐하지? 얘, 얘들아 추천 좀 해줘. 미치겠어. 삼 초, 삼 초. <laughs> 오! 귀여운데? 어때, 어때? 잘 나왔지? 와, 귀여워. 혼자서도 잘 놀아요. 아, 여러분. 이제 출구로 내려왔습니다, 제가. 아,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일단은 너무 생각보다 잘 즐기고 온 것 같아서 좀 뿌듯하고요. 왜냐면 내가 걱정했거든. 잘 못. 아, 그럴까? 마지막까지. 아, 안녕. 잘 즐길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못 즐길 게 뭐야. 너무 재밌게 놀았잖아, 나 지금. 어. 그리고 무엇보다 지나갈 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알아봐주고 그러니까 그냥 나 혼자 온 것 같은 기분이 안 들어요. 그래서 약간 인프피 옐언니 살짝은 이엔에프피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에. <laughs> 언니가 다음번에 또 혼자 갔으면 좋겠는 그런 장소가 있다면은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줘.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한 롯데월드 안녕!